변화하는 영화 관람 문화, 극장가의 지각 변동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 영화도 해외 영화도 관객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재개봉 영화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연 실황이 영화를 대체하는 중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극장을 찾지 않습니다. 영화 한 편을 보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부담스럽습니다. 특별한 작품이 아니면 극장에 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집에서 편하게 보는 것을 선호합니다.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가 대세가 되었습니다. 영화관의 고유한 매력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큰 화면과 좋은 음향도 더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관람 방식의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문화 소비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영화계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이제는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위기의 원인 분석. 재미없는 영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소재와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대중과의 소통이 부족해 보입니다. 비싼 관람료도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가기에는 부담이 큽니다. 간식비까지 더하면 큰 비용이 듭니다. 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많아졌습니다. 온라인 서비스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좋은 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음향 시설도 크게 좋아졌습니다. 극장만의 특별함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관객들의 선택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 소비가 자리 잡았습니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관객이 원하는 것, 이제 관객들의 눈높이가 달라졌습니다. 평범한 영화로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특별한 경험을 원하고 있습니다. 극장만의 매력을 찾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영화라면 찾아가게 됩니다. 작품성과 대중성이 모두 필요합니다. 관객의 마음을 움직여야 합니다. 단순한 오락이 아닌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중요해졌습니다. 시간, 투자 가치가 있어야 합니다. 쉽게 보고 잊는 영화는 거부합니다. 기억에 남는 작품을 원합니다. 관객과의 공감대가 필요합니다. 시대의 변화를 반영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영화 산업의 미래, 극장만이 줄 수 있는 가치를 찾아야 합니다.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영화를 보는 곳이 아닌 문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젊은 세대의 취향을 이해해야 합니다. 새로운 소재 발굴이 필요합니다. 식상한 이야기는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제작 방식도 혁신해야 합니다. 높은 제작비가 좋은 영화를 만들지는 않습니다. 관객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한 번 잃은 신뢰는 되찾기 어렵습니다. 합리적인 요금 체계도 필요합니다. 관객과 극장이 모두 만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화의 미래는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산업이 되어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